네, 안녕하십니까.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식첩보대장 강정환 인사 올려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10월 12일 토요일, 자, 주말에도 쉬지 않고 약속대로 돌아왔습니다. 왜냐면 자, 일단은 금요일날 나온 소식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거에 대한 보충 설명과 더불어서 좀 더 자세한 얘기, 어제 미처 해드리지 못했던 얘기들을 좀 더 보충해서 해드리고자 찾아왔고요. 여러분들 일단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에서 10월 11일자로 새로운 특허를 등록을 접수를 했습니다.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이게 뭐일까요, 여러분들? 제가 좀 알아보고 생각을 해봤는데, 자, 지금 퀀텀과 신성이 하려는 게 이거 ALD 사업이죠, 여러분들. 원자층 박막 증착법이라고 해가지고 LK99을 활용해가지고 그런 박막에 대한 기술의 중요성, 그거에 대한 특허를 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미 신성은 여러분들 지난 신규 직원을 뽑으면서 이 ALD 간에서 국내 최고의 권위자나 이런 분들을 뽑고 또 신규 직원으로서 이 ALD의 전문가들을 뽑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또 신성의 특허로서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몰라요. 자, 왜냐면 자, 여러분들 최근에 이거는 다른 주식으로 비교해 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자, 최근에 여러분들 뭐 신성 얘기하다가 왜 유한양행 주식을 설명을 하냐 하시면, 이 비교해서 신성의 호재가 나중에 어떻게 주가의 상승으로 반영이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제가 비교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최근에 유한양행 어떻게 됐어요? 굉장히 올라갔죠. 굉장히 올라갔고, 무슨 소식으로 유한양행이 올라갔었죠, 여러분들? 지금 제가 자꾸 이제 신성에 대입해서 이거 설명해 드리려고 유한양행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제대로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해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누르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 1년 전 한 10월 3일에 이 주식첩보대장 채널에 유한양행을 찍어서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나온 게 이제 렉라자 얀센 합작 폐암 치료 3상 성공해가지고 이게 호재로 작용해서 굉장히 급등해 줄 수 있다라고 설명해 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은 비공개 영상으로 제가 돌려놨기 때문에 확인은 불가합니다. 왜냐면 제 과거 번호가 노출되어 가지고 그때 그 번호 다른 분이 쓰시기 때문에 저도 모르시는 어떤 분이 새로 쓰시기 때문에 피해가 갈까봐. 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유한양행 주가 75,800원. 근데 지금 얼마예요? 161,300원. 근데 이 호재가 언제 반영이 됐냐면 1년이 좀 지나서 반영이 됐습니다. 제가 10월 3일 날 찍어 드렸잖아요. 1년보다 한 10개월 정도 있다가 비로소 주가도 급등이 나와졌다. 작년 10월 달에 나온 호재가 올 8월이 되어서 그게 호재로 작용하면서 굉장한 급등이 나와줬다. 신성도 여러분들 그렇게 될 가능성을 비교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왜? 지금 10월 10일자로 신성이 진행하고 있는 이 신규 특허가 언제 호재로서 다가와가지고 주가 급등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게 이제 특허가 신성만의 특허로, 퀀텀 특허 말고 이건 신성 특허 여러분들 뭐 공동 특허일 수도 있어요. 아직 그 가능성까지는 배제 못합니다. 신성의 단독 특허일 수도 있고 뭐 퀀텀이나 다른 기업의 공동 특허일 수도 있는데 그 가능성은 ALD 쪽에 훨씬 높고 이게 언젠가는 또 호재로서 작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미리 이런 부분 캐치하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뭐 유한양행 아까 비교해 드렸지만 그때 유한양행의 주가도 뭐 그렇게 잘 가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올지 몰라요. 세력은 이걸 언제 활용하게 될지 아무도 모르고 근데 그 호재는 곧 다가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신성에 대한 가격 전략이나 이런 것들 준비 잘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가격 전략서 이런 거 미리미리 준비하시고요. 제가 작년에 뭐 유한양행도 그렇고 뭐 그랬듯이 언제 확 튈지 몰라요. 정말 2배 3배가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가격 전략서들 제 소통방에 다 나와 있으니까 소통방 참고하시고요. 자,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제가 소통방에선 추천 종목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10월 10일 날 이 우리나라에서 한국 노벨 문학상이 나오면서 자, 우리나라 최초로 노벨 문학상 11시 58분에 올려드렸는데 이번 주 목요일 딱 금요일 직전에 11일장은 이제 예스24랑 밀리의서재 종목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시간외에서 노려볼 만하다. 장전 시간에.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제가 아침에 예스24 추천해드렸죠. 물론 점상으로 출발해가지고 시간외에서 매수가 되신 분들만 좀 수익을 내셨겠죠. 근데 저는 이미 전날에 이런 거 예측을 하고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한국이 평양에 무인기 침투시켰습니다. 모든 공격수단 활동 태세 이런 얘기가 있으면 어떠한 종목이 올라갈지 우리 예상할 수 있겠죠. 제가 이건 소통방에 밤쯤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상 급등 종목 다음 주에. 그럼 소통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냐? 자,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여기 제 영상 아무거나 눌러보시고 이 조회수 설명란에 이거 링크 하나가 있어요. 링크 터치하시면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시청하고 계시되면 링크 터치하시면 자동으로 저한테 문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하고 싶으시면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저는 소통방 오는 거 어떻게 좀 생소해요. 텔레그램방 설치 방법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신성델타테크 가격 전략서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무료고 소통방은 링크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링크 터치하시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 터치했는데 오류가 생긴다, 안 보내진다 하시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소통방 입장하고 싶습니다 할 때 입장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4647-5556으로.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하자고요. 자, 그래서 아까 영상 초반에 이제 신성 특허 관련해 가지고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렸고, 또 어제 어떤 소식 전해드렸죠? 자, 미국 쪽 특허에도 지금 등록이 돼 있다. 6특허가 여러분들 US에도 들어가져 있다. 자, 이 PCT라고 하죠. 여러분들 국제 특허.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일단 PCT 국제 출원의 개념은 이 한 번에 이 국제 출원으로 이 157개의 회원국, PCT에 가입되어 있는 157개의 회원국에서 특허 출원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제도이고, 이제 출원인 특히나 이석배 대표 같은 경우에는 자국 특허청, 우리나라 특허청에 PCT 국제 출원서를 제출하면 그 날짜를 각 지정국의 출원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특허청에 이제 PCT 국제 출원서를 제출하면 그 날짜를 기점으로, 그 제출한 날짜를 기점으로 각 PCT 지정국의 출원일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국가에 이제 국제 특허 PCT를 출원시키면 그만큼 좋겠죠. 근데 그게 미국까지 되어 있다. 그래서 하루빨리 우리나라의 국내 특허도 이제 수리 단계까지 갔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승인 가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승인 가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주목해서 우리는 조금 더 기다리면서 지켜보자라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시간 싸움에 있습니다. 특허청이 일을 제대로 해야 돼요. 그래서 저도 특허청 관련한 영상, 신성 관련해서 계속해서 찍어 올려드릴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제가 뭐 3, 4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제가 단기적인 관점에서 43,000, 4,000원까지는 하락을 할 수도 있다. 다만 거기는 바닥권이니까 터치하고 다시, 어차피 박스권 지금 횡보거든요. 딱 봐도 제가 언제 가격이, 신성 가격이 3,000원, 4,000원으로 떨어진다 했습니까? 4만, 앞에 4만은 왜 빼시는지 모르겠어요. 뭐 고도적인 안티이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런 영상에 제가 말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세요. 43,000, 4,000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지만 그 부분은 바닥권이 될 것이고, 그러니까 왔다 갔다 거리는 겁니다. 43,000, 4,000원까지 좀 떨어졌다가 뭐 다시 뭐 5만원선까지 회복했다가 뭐 특허 되면 급등세 한 번쯤은 보여줄 수 있다. 급등이라 해봤자 뭐 한 7만원까지는 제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7만원까지. 그리고 이 가격 여기 이 위치 7만원 선 뚫어내면 좀 더 8만원 선까지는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이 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좀 더 매집하다가 이게 형태의 차트 패턴을 지금 보여줄 것이라는 게 가장 가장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부분, 기술적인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알고 가시고요. 지금은 이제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지켜봐야 되는 상황은 맞으니까 냉정하게 봤을 때는 우리 특허 기다리면서 이슈화되고 또 금투세까지 걸려 있잖아요. 금투세는 신성에 또 왜 중요하냐? 신성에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나라 주식장에 또 중요합니다. 금투세는 폐지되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특정 정당의 지지를 떠나서 냉정하게 정말 객관적이게 보자면 금투세는 폐지가 되는 게 맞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장에 도움이 될 이유가 없어요. 그래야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다시 한번 초전도체 그리고 신성델타테크가 특허 관련, 뭐 초전도체 이슈 관련 이런 것이 불이 붙을 때 더욱더 많은 돈이, 세력들의 돈이 들어오면서 급등세를 한 번 더 강하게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좀 맞물려 줘야 됩니다. 금투세 폐지부터 시작해서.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동안 뭐 하고 있어야 돼요? 저 소통방에 모여 계셔가지고 우리 신성주주분들이 여기 90% 이상 계십니다. 제가 거의 600명 가까이 더 채울 생각이고, 여기 오셔서 제가 매일 장전에 추천드리는 종목, 그리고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라고 미리 알려드리는 이런 정보나 이런 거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2, 3개월 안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종목 가격 전략서, 제가 영상 통해서 공개해드린 종목 대화제약이나 뭐 이런 것들 제외하고 제가 직접 선별한 세 종목이 또 있습니다. 정확한 진입타점과 목표가 설정하시고 200% 이상 2, 3개월 중장기 투자 전략서가 있어요. 기법 전략 강의 포함되어 있고요. 이 종목이 뭔지 이 상승 종목 가격 전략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 공유를 금지한다는 약속을 받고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소통방에서 해드리고 있고, 개인적으로 그냥 문자로 가격 전략서만, 상승 종목 가격 전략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성이 지지부진할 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링크 터치하시고 그냥 소통방은 입장, 상승 종목 가격 전략서는 상승이라고 보내줘서 소통방 오셔서 다 함께 추천 종목 통해서도 나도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가격 전략서도 다 파일 올려놨습니다. 상승 종목 가격 전략서 텔레그램방 생소에서 따로 그냥 문자로 이것만 받고 싶다 하시면 상승 무료로 보내드리고, 공유만 금지한다는 여러분들과 약속만 받으면서 이렇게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신성델타테크 휴일에 쉬지 않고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신성 특허에 대한 중요성과 그게 나중에 어떤 호재로 올지 모르니까 미리미리 대비하자라는 취지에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